열 분께 엔젤리너스 엠디 상품을 추첨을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여덟 분은 이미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문자 메시지가 갔을 겁니다. 지금 핸드폰 쳐주신 분들 계세요? 보셔도 소용없어요. 극장 내에서는 수신이 안 좋아서 안 뜰 겁니다. 네, 그 여덟 분은 나가셔서, 나가셔서 확인을 하시고, 와, 문자가 왔다 싶으면 삼 층 매표소에서 그 상품권을 받아가시면 되고요. 지금 이 자리에서는 딱 두 분! 여러분들이 사랑하시는 조권 씨가 한 분, 희준 씨가 한 분. 자, 지금부터 여러분들 좌석 번호 잘 보시고요. 조권 씨가 뽑아주실 겁니다. 자, 없나요? 자, 빡!
고르면 되죠?
네.
일 층 팔 열 육 번.
어디 계세요? 오세요.
일 층 팔 열의 육 번입니다.
팔 열 육 번. 저쪽일 것 같은데. 저쪽이요?
어?
에? 네?
어때요, 같이?
없어요? 없어요? 없는 거 맞죠? 자, 그러면 조권 씨 다시 하나만 적어주세요.
자, 일 층 십삼 열 육 번.
자, 육 번! 계세요?
아, 계세요, 계세요.
계세요?
계시대요.
네, 축하드립니다.
어,
네, 삼 층 매표소에서 교환권 받아가시면 되겠고요. 자, 이번에 이지훈 씨. 아. 크게 해주면 안 돼?
일 층. 아우, 씨발년.
아니,
다 뽑아갈 것처럼 이렇게 심하게 왜 아시고
십팔 열
이십 번.
이십 번! 축하드립니다. 자, 네, 이렇게 해서 열 분께 엔젤리너스 엠디 상품 열 개 선물로 드리고요. 저희가 여기서 끝내면 굉장히 아쉽겠죠. 아, 그래서 제가 번호 하나를 추첨을 할 건데요. 번호 하나를 추첨을 하는데 거기에 해당되는 열에 계신 분 모두에게 대박 커피 교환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! 야, 잘 섞을게요.
이 층인가 생겼네. 이 층, 삼 층.
자! 아,
일 층, 일 층! 일 층!
일 층!
한 달 다, 한 달 다, 한 달 다.
자, 제가 열을 부르면 그 열에 계신 분들은 한 번에 일어나 주시면 돼요. 십! 아, 아니, 아니, 십! 십! 이 열! 축하드립니다. 아, 여러분들 이렇게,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희 프리실라는 앞으로 오늘을 제외한 내일 모레까지 사 회 공연을 남겨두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돌아가셔서 이렇게 재밌는 공연들 많이 선전해 주시고요. 저희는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배우들이 하나가 되는 마음으로 이 프리실라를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끝나는 날까지 흐트러지지 않고 하나의 모습으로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선전해 주시고 저희 무대에 있는 프리실라의 스무 명의 주인공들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! 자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